안녕하세요. 한나TV 한나입니다. 이번 추석에 명당이라는 영화가 나왔죠. 이 명당은 우리가 예전에 흥행했었던 관상, 그리고 두 번째 궁합, 그리고 세 번째 명당. 이게 이제 한 주피터 필름의 역학 3부작의 마지막 작품입니다. 관상은 꽤 흥행을 했고요. 궁합은 조금 흥행이 부진했지만 명당은 한 중간 정도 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고편만 봐도 꽤 흥미진진하더라고요. 저도 아직 못 봤습니다. 근데 이제 그 명당에서의 그 배경들이 꽤 역사적인 고증을 많이 했고, 그리고 그 안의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컨텐츠를 준비를 했어요. 바로 풍수지리와 관련된 이야기죠. 땅을 차지한 자, 세상을 얻을 것이다. 관상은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이런 식의 막 관상으로 이렇게 왕을 만드는 거였잖아요. 막 점을 찍어서. 명당은 좋은 터에다가 아버지 묘를 써서 왕이 되려고 하는 흥선대원군의 욕심을 표현한 그런 내용이죠. 그것은 실제로 역사적으로 있었던 사실입니다. 바로 흥선대원군이 자기 아버지 남연군의 묘를 진짜 명당에 써가지고 거기서 이제 직관이 미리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언을 했거든요. 여기다 터를 쓰면 천자가 2명 나올 것이다. 그 천자는 왕을 의미합니다. 정말 2명 나왔어요. 남연군 묘를 그 명당에 놓고 나서 흥선대원군의 아들인 고종이 왕이 됐고 순종이 왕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풍수지리에 관한 내용. 어쨌든 이 명당의 배경은요, 이 영화의 배경은 바로 세도정치 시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정조 죽고 나서 헌조와 철종 그 시기에는 너무 이런 안동김씨, 풍양조씨 세도정치 시기였잖아요. 혼란의 시기였죠. 자, 그런 시기에 서로 좋은 터를 가지고 권력을 가지려고 하는 그러한 싸움이 이 영화에는 그려져 있습니다. 흥선대원군에 대한 이야기를 약간만 하자면, 흥선대원군은 원래 이런 왕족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런 세도 정치였기 때문에 세도 가문한테 눈밖에 나면 정말 쥐도 새도 모르게 죽임을 당한다던가 피해를 입기 때문에 정말 나는 왕위에 관심이 없다, 권력에 관심이 없다 이런 걸 어필하기 위해서 오히려 남봉군처럼 정말 막 미치광이 행사를 하면서 그렇게 살아났다. 그렇게 이제 왕위에서 좀 먼 것처럼 그렇게 버텨냈다고 여러 가지 기록에 남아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런 흥선대원군이 사실은 마음속에서는 권력에 대한 욕심을 원래 야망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먼저 이 명당이라는 거는 풍수지리설에서 사용하는 거잖아요. 풍수지리설은 간단히 무엇을 얘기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수, 뭔가 이런 산의 기세, 그런 땅에서 나오는 그 기와 수, 물수, 그 땅과 땅의 기운과 그런 물의 흐름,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봐가지고 이 터가 명당이냐 길지냐 아니면 나쁜 곳이냐 나쁜 터냐 뭐 이런 것들을 가려서 인간의 길흉화복에 이런 산세 지형이 영향을 끼친다. 이게 풍수지리설입니다. 그래서 풍수지리설은 뭐 여러 가지를 보는데 일단은 풍수지리설에서의 명당은 우리가 배산임수라고 하죠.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뒤에는 산이 있고 주산이 있고 좌청룡 우백호가 있고 앞에는 남주작, 안산조산이 이렇게 평안하게 주작으로 펼쳐져 있고 그리고 앞에는 강이 흐르는데 강이 마치 감싸듯이 흐르고 있는 이러한 상황, 배산임수, 풍수지리설상의 명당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거는 실제적으로 터도 좋다라고 하지만 과학적으로도 이러한 터가 명당입니다. 왜일까요? 뒤에 높은 산이 있죠. 북쪽에 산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겨울철에 북서계절풍이 불잖아요. 북서계절풍을 뒤에서 막아줍니다. 그리고 또 앞에 이렇게 물이 흐르니까 물을 얻기도 편하고 용수 공급, 농사 지을 때도 편하고 그리고 이제 좌청룡 우백호가 있기 때문에 역시 또 바람을 막아주는 이런 분지지형, 이런 지형이 실제로 이런 가옥 구조에도 좋고 남향도 좋고 이렇게 마을이 입지하기 좋은 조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러한 터가 명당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명당에서 살기를 바랬었고 살아생전에 집을 짓는 건 양택풍수라고 했어요. 양택풍수. 태양의 그 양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죽고 나서 무덤을 쓰는 거, 묘자리를 쓰는 걸 또 음택풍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조선시대는 유교사회잖아요. 부모님의 그 효도의 연장선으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좋은 터에 묘자리를 써야지만 대대손손 일이 잘 풀린다. 왕이 된다. 좋은 관직에 오른다. 이것이 이제 나중에는 이제 좋은 대학에 간다. 좋은 직장에 간다. 이런 식으로 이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음택풍수고요. 지금도 묘자리를 쓸 때 아직도 영향을 끼칩니다. 재벌가들 이렇게 묘자리 쓰는 거, 그 위에다 비석 이렇게 세우고 막 이렇게 풍수지리설에 입각해가지고 거기다 뭔가 이렇게 막 봉도 세우고 뭐 이렇게 돌 세우고 여전히 그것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터 있잖아요. 땅. 우리가 사는 이 땅, 내가 지금 우리 동네가 이런 명당인가 막 이런 것도 한번 따져볼 수 있고요. 실제로 여러분 서울에서 가장 명당이 두 군데 있는데 어딘지 아세요?
바로 한남동하고 압구정동입니다. 실제로 한남동 아파트가 서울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로 매매가가 제일 높고요. 두 번째가 압구정동이에요. 실제로 명당에 재벌들이나 돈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사고 일부러 거기서 살면 자기가 잘 풀린다고 실제로 재벌들도 믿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풍수지리설은 우리가 예전 막 그런 조선시대 같진 않지만 아직도 암암리에 우리한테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는 거. 뭐 수맥이 통하면은 뭐 이렇게 잠을 잘 못 이루고 안 좋은 꿈을 꾼다던가, 뭐 옛 어르신들 중에서는 뭐 문턱을 밟고 다니지 말아라라던가, 뭐 방문 쪽으로 뭐 머리를 두고 자지 마라, 뭐 여러 가지 많아요. 우리 할머니가 많은 얘기를 해주셨었는데 그런 거 여전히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게 바로 풍수지리설입니다. 자, 어쨌든 이러한 풍수지리설 때문에 바로 이제 흥선대원군이 자신의 권력 욕심 때문에 일을 저지릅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남아있냐면 기록이 이제 남연군이 흥선대원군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뒤 한 직관이 찾아와가지고요, 명당자리를 알려줬다고 해요. 혹은 다른 기록에서는 흥선대원군이 당대 가장 유명한 풍수지리설을 잘 보는, 터를 잘 보는 직관, 엄청나게 명직관인 정만인에게 터를 물어봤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 정만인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가야산 동쪽에 2대에 걸쳐서 천재가 나오는 그런 땅이 있고, 그리고 광천 오서산에는 만대의 영화를 누리는 그런 땅이 있는데 어느 땅을 알려줄까 이랬더니 당연히 흥선대원군은 가야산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야산에 갔어요, 흥선대원군이. 근데 문제는 가야산이 원래 터가 좋대요. 그래서 거기에는 각 왕실의 그런 태실이라던가 많은 문화재들이 가야산에 있습니다. 예로부터 영험한 산이고 유명한 산이에요. 그리고 정말 뭔가 신비로운 기가 이렇게 느껴지는 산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가야산에는 그 명당에 가야사라는 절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흥선대원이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 가장 명탑에 그 절에 금탑이 세워져 있었고, 아, 이거 어떡하지? 이 절이 있는데 여기다가 내가 묘자리를 써야 되는데. 바로 이제 작업이 들어갑니다. 흥선대원군은 그 가야산에 가가지고 그 뒤쪽에다가 연천에 있던 아버지 묘를 옮겨가지고 가야산 뒤에 산기슭에다 옮긴 다음에 이 절을 없앨 방법을 이제 계속 이제 고민을 하죠. 그래서 처음 처음 이제 좀 차근차근 이제 계획대로 해가는데 가야사를 이제 폐하합니다. 그래서 가야사에 있던 그런 스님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 돈을 이제 재산을 처분해서 2만 냥의 그런 반을 주지에게 주고 다 모두 종들을 쫓아내게 해요. 그리고 나중에 불을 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가야사를 다 불질러 버린 거야. 근데 중요한 건 가야사가 되게 역사가 오래된 절이었다라는 거죠.
어쨌든 그 절을 그냥 다 불태워버리고 거기에 있는 석탑 다 부셔버리고 막 석등 이런 거 다 그냥 절을 그냥 터를 없애버리고 아몰랑 우리 아버지 묘 써야 돼. 그래서 그 가야사의 터에다가 남연군의 묘를 쓴 거죠. 어이없는 행동입니다. 솔직히 생각해보면 그 가야사의 그 절이라는 그 문화재의 그 가치가 엄청난 건데 어쨌든 거기다 터를 써요. 그렇다면 궁금해지죠. 남연군의 묘가 정말 얼마나 명당이길래 그렇게까지 했을까? 가본 사람들이요, 풍수지설의 풍자도 몰라도 느낌이 확 온대요. 아, 여긴 명당이야. 아, 여긴 진짜 좋다. 여기다 집 지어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라고 합니다. 남연군의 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습니다. 이게 남연군의 묘예요. 딱 봐도 뭔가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이렇게 뭔가 경치도 탁 트이면서 누가 봐도 명당의 느낌이 난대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느낌이 오나요? 같은 사진인데요. 그러니까 보면은 이 남연군 묘를 보면 딱 봤을 때 뒤에는 이렇게 북현무의 느낌으로 정말 뒤에는 가야산이 쫙 이렇게 있어가지고 북현무 바위산, 그리고 양쪽에는 정말 좌청룡 우백호 산이 쫙 이렇게 분지처럼 옆으로 있고요. 그리고 묘지 앞으로는 남주작으로 이렇게 작은 안산과 조산이 편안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완전 명당의 땅인 게 거기 보면은 이 청룡백의 그런 옥녀폭포가 옆으로 이렇게 오고, 그리고 백호맥 쪽에서 오는 가사봉 계곡의 물이 두 개가 같이 만나서 와룡담에 모였다가 그 줄기가 쫙 이렇게 남연군 묘 앞으로 흐르는 완벽한 배산임수의 지형이라고 합니다. 완전한 명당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지형을 이제 머리 이 위에서 봤을 때 바로 남연군 묘의 산 지도입니다. 선문봉, 가야산, 옥양봉 이게 이제 뒤에 산이 있고 양옆에 이렇게 딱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딱 강이 이렇게 흐르는 완벽한 명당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여기에 있는 절을 다 부시고 남연군 묘를 씁니다. 대단하죠. 그러니까 정말 자기 아들을 왕을 만들겠다는 그 의지가 정말 강했다라는 거예요. 요즘으로 치면 정말 소위 치맛바람이 엄청나게 센. 근데 흥선대원군은 고종을 왕으로 만들려는 욕심도 있었지만 자신이 권력을 잡으려는 욕심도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흥선대원군이 이제 고종을 왕위로 이제 올리면서 고종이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자신이 한 10년 정도 섭정을 할 거를 미리 계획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 뒤로 고종이 이제 성장해가지고 23살에 바로 친정을 했을 때도 흥선대원군이 계속해서 본인이 정권을 잡으려고 역모를 몇 번을 꾸밉니다.
그러니까 자기 아들을 몰아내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흥선대원군 자체도 권력욕이 장난이 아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는 그걸 발톱을 숨기고 있었던 것 뿐이지 진짜 이렇게 절을 갈아엎고 자기 아버지 묘를 쓸 정도면 권력 욕심이 장난이 아닌 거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 있는 가야산을 없애기 전에 약간 꿈을 꿨다고 합니다. 흥선대원군의 네 형제가요, 똑같은 꿈을 꿨다고 하는데 꿈에 수염이 흰 이제 노인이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나는 가야사의 탑신이다. 어째서 너희들은 여기다가 내 자리를 빼앗고 허물라고 하느냐 이러면서 이렇게 딱 꾸짖었대요. 여기다가 만약에 절을 없애고 무덤을 만든다면 너희들 형제가 모두 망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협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형들이 그 꿈을 딱 깨고 깜짝 놀라가지고 그 얘기를 했더니 내 형제가 똑같은 꿈을 꿨대요. 아, 이거 뭔가 불안한데 정말 여기 절을 없애도 될까? 이랬더니 흥선대원군이 오히려 이렇게 네 명이서 똑같은 꿈을 꿀 정도면 여기 명당이 맞다. 그래가지고 실제로 가서 그 탑을, 금탑을, 탑신이 나왔던 그 금탑을 부셨대요. 근데 부셨는데 거기에 바닥에 큰 바위가 드러났대요. 근데 그 바위가 너무 탄탄해서 도끼가 쨍 하고 튀었는데 흥선대원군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나라고 왜 왕의 아비가 될 수 없느냐 이러면서 그 바위를 내려쳤더니 바위가 깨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런 추진력이 장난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남연군이 잠시 산기슭 뒤에다가 이렇게 묻었다가 여기를 옮긴 자리가 아직도 남아있고 지금은 임시묘가 있었던 자리가 국왕지라고 그래서 지금도 움푹 파여 있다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명당의 자리를 얻었습니다. 실제로 남연군 묘를 여기다 쓰고 나서 정말 두 명의 천자가 나왔죠. 고종, 순종. 하지만 근데 또 그것으로 이제 무조건 명당이로 하기도 좀 안타까운 게 나라가 망했잖아요. 근데 자, 어쨌든 이제 고종 순종이 나왔는데 이 주변 남연군 묘자리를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주변에 가면은 또 재밌는 설들이 많아요. 이 남연군 묘 근처에 보면은요, 돌부처가 하나 있어요. 산기슭 쪽에. 근데 이 돌부처가 이 남연군 묘 쪽으로 보고 있지 않고 골짜기 반대쪽으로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보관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아마 관세음보살로 보고 있는데 이 돌부처가 가야사를 이렇게 불태우고 부시고 한 그 흥선대원군의 그 행동이 너무 보기 싫어가지고 돌부처가 돌아앉았다라는 설이 있을 정도로 실제로 돌부처는 이 남연군 묘자리 쪽에 뒤돌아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돌부처는 이런 설이 있다라는 거. 나중에 한번 직접 가보시면 제 얘기 들은 거 기억하시고 돌부처를 보시라는 거. 근데 제가 그 얘기를 알고서 봐서 그런지 삐져 있어요. 표정이. <laughs> 누가 봐도 삐져 있지 않습니까? 돌부처가 지금 흥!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눈빛도 그렇고 기분이 안 좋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이렇게 뒤돌아서 버렸다라는 그런 <laughs> 이야기를 뒷받침하는 그런 표정인 것 같습니다. 이런 돌부처 이야기도 근처에 있고요.
그런데 이제 가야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기 터에 원래 있었던 이 남연군 묘가 이렇게 있고요. 이 가야사의 석재는 지금 남연군 묘 옆에 이렇게 그대로 터만 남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남연군 묘는 그냥 흥선대원 아버지 묘고, 물론 이것도 문화재의 가치가 있겠지만 욕심의 상징이죠. 하지만 여기에 있었던 가야사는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가야사는 처음 만든 게 백제 시대일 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남아있는 오래된 절들을 보면은 뭐 통일신라 때의 절이라던가 뭐 불국사라던가 그 정도죠. 백제 시대의 절이면은 이런 뭐 해인사 뭐 불국사보다도 훨씬 더 오래된, 우리나라에서 오래된 절이라고 하는 게 수덕사인데 수덕사보다도 오래된 절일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진짜 오래된 절이고 이 가야사에 있는 문화재들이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건데 이걸 다 죄 깨부시고 자기 아버지 묘를 썼다라는 게 좀 너무 이기적이지 않나. 그래서 가야사의 석재들만 이렇게 남아있고 여기에 지금 엄청나게 발굴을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그 발굴 현장을 보면 1차, 2차, 3차 이렇게 지금 발굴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조사 범위를 넓혀가면서 발굴을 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이런 정말 탑, 그런 쪼개진 탑이라던가 뭐 불상이라던가 뭐 이런 게 나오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이제 8개 건물 터가 8동이 나왔고요. 실제로는 99칸이 있었대요. 건물이 엄청나게 큰 규모의 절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백제서부터 절을 만들어서 그 뒤로도 고려시대까지 그 절을 넓혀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석조불상이 8점이 나왔고요. 그리고 청동 불두 머리 쪽이 한 점, 그리고 가량갑사라고 쓴 명문기 등 뭐 이런 것들이 막 조각조각 나왔다고 해요. 근데 실제로 여기에 이제 흥선대원군 이걸 깨부실 때 이제 뭐 나왔던 가야사에 깨진 석등이 있었습니다. 이제 깨져가지고 석등의 중간 부분만 남은 거죠. 화사석이라고 해가지고 석등을 받치는 화사석인데 요것만 남았다고 하는데, 이제 흥선대원군이 이제 고종이 왕위에 오르고 나서 진짜 왕이 올랐어. 여기가 명당이었던 거야. 그러면서 이제 그 명당의 터에 대해서 고마움을 느끼면서 자신이 깨부신 가야사한테 좀 미안한 거야. 부처님에게 좀 미안했나 보죠. 그래서 그것을 미안한 마음에 뭔가 그런 은혜를 갚는다. 그런 마음으로 결국 거기다가 절을 집니다. 약간 미안한 보덕사라고 그래서 은혜를 갚는다, 뭐 은덕을 보답한다. 그래서 보덕사를 지어요. 그래서 실제로 보덕사에 가보면 이 석등을 이제 이용해서 다시 석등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걸 좀 구체적으로 크게 보여드리면, 네, 이 화사석을 이용해서 석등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재현해 놨어요. 자, 보십시오. 딱 봐도 뭐만 되게 엄청난 가치가 있어 보이죠? 뭐만 오래돼 보이고, 딱 봐도 화사석만 이거 장난 아닌데 이게 되게 멋있어 보이고, 나머지는 너무 멋이 없지 않습니까? 무슨 시멘트로 만든 것 같고, 이런 게 문화재의 차이예요. 오래된 그런 앤틱스러움, 낡음, 그런 옛사람들의 손길이 느껴진 건 딱 저 가운데 화사석만 그렇지, 나머지는 다 기계로 막 미룬 듯한 그러한 너무 인조적인 그런 거, 아름다움이 느껴지지 않잖아요. 자, 화사석을 자세히 보면 이게 높이가 이게 거의 한 80cm 정도로 요 화사석만도 요만큼이기 때문에 전체 석등의 높이가 아마 2m가 넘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석등이 만약에 그대로 있었다면 국보급이라고 해요. 자, 이 화사석을 이제 자세히 보면은요, 이제 사천왕상이 이렇게 새겨져 있는데요. 이 밑에는 귀신을 밟고 있고, 이 하나하나 새겨놓은 그런 그 각인, 이런 그 세공 기술이 엄청나게 대단한 거라고 해요. 정말 세밀하게 새겨져 있다고. 그래서 가야사에 있는 문화재가 그냥 허투루 만들어진 게 아니고 엄청난 오랜 기간이 걸렸고 많은 정말 공로를 여기에서 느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화사석만으로도 엄청난 문화재라는 거죠. 이 석등은 다 깨졌고, 그리고 이제 가야사에 있었던 그 3층 석탑도 보덕사로 옮겨놨습니다. 그래서 3층 석탑도 겨우겨우 이제 조립해가지고 보덕사에 옮겨놨어요. 뭐 이런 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그 가야사의 그런 남아있는 흔적을 가지고 그때 당시에 있었던 주춧돌이라던가 기단 이런 걸 이용해서 실제로 이 보덕사에 기단을 쌓고 이제 주춧돌로 삼았을 거라고 보는 요런 조그만 돌들, 이런 게 다 가야사에 실제 있었던 돌들을 사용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보덕사는 남아 있어요. 근데 보덕사를 그렇게 이제 짓기는 했지만, 미안한 마음에 짓긴 했지만 중요한 거는 가야사는 다 깨부셔버렸다라는 거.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문화재가 엄청난 돈이 되고 문화재가 엄청난 가치가 있다라는 걸 조선시대는 잘 몰랐던 거죠. 일단 우리 아버지 묘 쓰는 게 중요하고 내 아들이 왕이 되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남연군 묘 쓴 이 이야기는 인간의 대표적인 권력욕을 표현해주는 그런 사례가 아닌가. 풍수지리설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이게 진짜 백제 때 지은 거라면 이제 정확히 누가 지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거의 이거는 백제 때 이제 겸익에 의해서 창건된 걸로 그렇게 지금 추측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진짜 엄청난 문화재인 건데 좀 그런 부분이 안타깝다라는 거.
자, 어쨌든 이 남연군 묘는 좀 사실 좀 여러 가지 일이 많았어요. 이 남연군 묘를 쓰고 어쨌든 고종이 왕이 됐지만 문제는 오페르트가 또 이 남연군 묘를 도굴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 오페르트는 미국 상인이었는데 이제 계속해서 이제 통교를 하자고 통상을 요구하다 실패를 하니까 화가 나서 뭐라도 좀 털어가야겠다. 그래서 이제 미국인 자본가 젠킨스의 도움을 받고 프랑스 선교사를 앞세워서 이제 천주교인들을 앞세워서 이제 이거를 이제 본인이 직접 도굴하면은 본인이 피해를 입으니까 이제 천주교인들이 이거를 이제 막 그렇게 도굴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본인이 이제 방패막을 살라고 천주교인들을 이용해서 막 이렇게 파헤쳤어요. 근데 실제로 얻은 건 없습니다. 여기에 이제 단단하게 다 이렇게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막 비벼놓은 강회도 있었고 그것 때문에 제대로 채 파헤치지 못한 상태에서 적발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대원군이 화가 너무 나가지고 이것 때문에 천주교인들을 또 한 번 더 학살하게 되는 사건도 있었고 병인 박해 이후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때 당시 이 젠킨스는 원래는 불법 파렴치죄로 기소됐지만 증거 불충분으로 나중에는 풀려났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러한 파란만장한 또 오페르트 도굴 사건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사실 천자는 두 명이 나왔지만 조선이 망했잖아요, 그 뒤로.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 남연군의 묘가 과연 정말 명당일까? 아니면 가야사를 다 불태우고 깨부신 그것에 대한 저주인가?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명당이란 영화에서는 이런 장면이 있대요. 영화에서 흥선대원군이 가야사를 가지려고 막 가야사 불태우고 막 이럴 때 그 조승우가 박재상이라는 그런 명직관인 조승우가 끝까지 막 절규를 하면서 이 땅을 무덤으로 쓰면 나라가 망한다고 막 그러고 이대의 천자가 나오지만 그 뒤에는 자식이 멸절한다고 이러면서 천자는 나오지만 나라는 망한다고 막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정말 실제로 우리는 일제에 의해서 나라가 망했고 남연군 묘 막 도굴당하고 그래서 정말 이 터가 과연 명당인지 여부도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도 하고, 저는 만약에 흥선대원군이 이 묘를 쓰지 않았다면, 이 명당을 무덤으로 쓰지 않았다면 조선은 망하지 않지 않았을까? 또 이러한 생각도 해보게 됐습니다. 자, 영화 명당과 관련된 남연군 묘 이야기를 보여드렸고요. 이 묘는 풍수지리설에 입각해서 딱 그 구조에 맞춰서 지어졌고, 심지어는요, 이 앞에 석등이 있잖아요. 이 남연군 묘 앞에 석등, 이 석등을 통해서 본 주작의 경치 이것조차 계산되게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남연군 묘를 가실 일이 있다면 가야산에 이 석등에 이렇게 한번 경치를 꼭 보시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석등에 보이는 경치 모습입니다.
멋있죠? 그래서 이 석등이 마치 우리가 경치 보는 망원경처럼 그 딱 최고의 길지에 석등을 딱 세웠다라고 해요. 자, 어찌됐든 엄청난 명당의 자리에 남연군 묘를 썼고, 그리고 두 명의 천자 고종, 순종을 연달아 왕위에 올렸던 흥선대원군. 하지만 결국 나라의 멸망을 보았던. 자, 그것은 이 명당의 저주인지 아니면 정말 예언이 이루어진 것인지, 그리고 이 남연군 묘는 정말 명당인지, 뭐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재밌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 얘기 준비하면서 한 번 더 흥선대원군이 미워졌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오늘은 영화 명당에 관련된 풍수지리설 이야기, 그리고 남연군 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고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주제로 찾아뵐게요. 안녕!